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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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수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경함을 띄워라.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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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방마가지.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도덕지능에 대해서 레벨이 올라갔으니까 배웠으니까 빛이 나. 근데 배웠다고 나는 배웠다 이러면은 끝이에요.
요.
생각과
행동.
행동. 생각과 행동을 안 하고 있다. 나는 인성교육 배웠어. 생각과 행동 안 하고 있다. 그러면 이거 줄어듭니다. 쭉.
그냥 막 십이 되는 거죠, 십.
아니야, 십오 안 돼.
십도 안 될 수 있어.
영, 일, 일 레벨, 일 레벨.
도덕지능은 생각과 행동을 계속해야 된다. 그래야 빛이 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걸 모르는 사람이 많아. 그리고 예절교육은 품새와 같아. 태국 오장 시작 했을 때 바로 나오잖아, 맞지?
네.
그것처럼 예절은 몸에 배어 있어야 된다.
에이. 아, 그래서 거리에서 예절 지키라고 하면 바로 모이는
이 꼭 잊지 마. 인성 과목은 계속 생각과 행동을 해야지 레벨이 유지가 되는 거야. 레벨 유지.
레벨이 유지가 되면서도 계속 앞으로 나가.
그럼 친구가 레벨 유지되어 있는 친구들을 좋아하지 레벨이 자꾸 깎이는 친구를 좋아하겠냐?
아니요.
예절은 품새 마냥 몸에 배어 있을 정도로 계속 실천을 해갖고 내 몸에 배게 해야 돼. 세연이 삼 품 심사 보러 갔다, 이 품 심사 보러 갔다, 일 품 심사 보러 갈 때 어떻게 계속 몸에 벨 수 있도록 계속 품새 연습하자, 맞지?
네, 막 계속 연습.
뭐?
정확한 자세로.
어, 정확한 자세로 계속 몸에 벨 수 있도록. 그게 바로 그러니까 태권도라는 거는 예절과 인성을 빠질, 빠뜨릴 수가 없는 거야. 다 똑같아. 그래서 인성은 레벨을 유지시키고 예절은 품새처럼 몸에 벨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게 내 제자가 옆에 빼짝빼짝 빛이 날 수 있게 하는 방법입니다. 오케이?